효녀심청, 글 정해왕, 그림 이현아, 출판사 기탄동화. 아주 먼 옛날 도화동이라는 마을에 안 못 보는 심봉사와 아내가 살았어요. 두 사람은 늙음하게 딸을 낳아 이름을 청이라 지었지요. 그런데 심청이 엄마가 시름시름 앓더니만 그의 숨이 끊어졌지 뭐예요. 심봉사는 죽은 아내를 붙들고 꺽꺽 울었어요. 아이고 임자, 먼저 가면 어떡하오. 나 혼자 젖먹이를 어떻게 키우라고. 할 수 없이 심봉사는 갓난아기를 등에 업고 지팡이로 더듬더듬 젖동냥을 다녔어요. 어미 잃은 우리 아기 누가 제발 젖 좀 주어. 인정 많은 마을 아주머니들이 번갈아가며 아기에게 젖을 물렸어요. 그 덕분에 심청이는 잔병 한번 걸리지 않고 무럭무럭 잘 자랐답니다. 심청이는 얼굴도 예쁜데다가 마음씨도 참 고왔어요. 일곱 살부터 아버지 대신 밥을 얻으러 다녔고 열두 살이 되자 바느질을 해서 살림을 꾸렸지요. 어린 것이 참 기특하구나. 눈먼 아비를 먹여 살리다니 말이야. 마을 사람들은 심청이를 칭찬하며 일감을 두둑히 맡기곤 했어요. 하루는 심청이가 늦게까지 돌아오지 않았어요. 심봉사는 걱정이 되어 마중을 나갔지요. 더듬더듬 더듬더듬 얼마를 걸어가다가 주르륵 미끄러져 개울물에 풍덩 빠졌어요. 어, 어, 사람 살려! 어, 어, 심봉사 살려! 때마침 길 가던 한 스님이 헐레벌떡 달려와 심봉사를 구해주었어요. 음, 앞이 안 보여 물에 빠지셨구려. 몽운사 부처님께 쌀 삼백 석만 바치면 눈을 뜰 텐데. 그, 그게 참말이요? 그럼 나도 쌀 삼백 석을 바치리다.
그날 저녁 심봉사는 밥상을 앞에 놓고도 밥 한 술 뜨지 못했어요. 청아, 이를 어쩌냐? 이를 어쩌면 좋아. 내가 눈을 뜨고 싶은 욕심 때문에 지키지도 못할 약속을 덜컥 해버렸지 뭐냐. 심청이는 눈먼 아버지의 손을 꼭 잡았어요. 아버지, 아무 염려 마세요. 부처님께 바칠 쌀은 제가 마련해 볼게요. 며칠 뒤 도화동에 낯선 뱃사람들이 나타났어요. 바다에 제물로 바칠 열다섯 살 처녀를 찾습니다. 돈이든 쌀이든 달라는 대로 주겠소. 심청이는 그 소리를 듣고 뱃사람들을 찾아갔어요. 이때 심청이 나이가 꼭 열다섯 살이었거든요. 제가 가겠어요. 그 대신 저희 아버지 눈 뜨시게 쌀 삼백 석을 몽운사에 바쳐주세요. 뱃사람들은 눈시울이 뜨거워져서 그저 고개만 끄덕였답니다. 마침내 심청이가 배를 타고 떠나는 날이 되었어요. 심봉사는 나루터까지 달려나와 신을 벗어 땅을 치며 울부짖었어요. 아이고, 아이고 청아, <laughs> 아비가 잘못했다. 너 죽고 내 눈 뜨면 그게 무슨 소용이란 말이냐. 심청이는 멀어져가는 배 위에서 손나발을 하고 목청껏 외쳤어요. 어르신들, 우리 아버지 좀 잘 보살펴주세요. 배는 푸른 물살을 가르며 앞으로 나아갔어요. 그런데 어느 곳에 다다르자 갑자기 휘잉휘잉 바람이 불고 출렁출렁 파도가 치는 거예요. 자, 여기가 용왕님께 제사를 지낼 임당수라네. 심청이는 뱃머리에 사뿐히 올라섰어요.
비나이다, 비나이다. 부디 눈먼 아비 눈뜨게 하옵소서. 심청이는 두 손을 꼭 모으고 시퍼런 바닷물에 풍덩 뛰어들었어요. 그러자 거짓말처럼 바람이 그치고 물결이 잔잔해졌어요. 물에 빠진 심청이는 정신을 잃고 말았어요. 그런데 어디에선가 커다란 거북이가 나타나더니 심청이를 등에 태우고 용궁으로 데려갔어요. 정신을 차린 심청이가 어리둥절한 얼굴로 물었어요. 여기가 어딘가요? 제가 아직도 살아있는 건가요? 용왕이 빙그레 웃으며 대답했어요. 여기는 용궁이다. 때가 되면 땅으로 돌려보낼 테니 아무 걱정 말고 푹 쉬어라. 한편 심봉사는 몽운사에 쌀을 바치고도 눈을 뜨지 못했어요. 다행히 뱃사람들이 쌀과 돈을 많이 주고 가서 넉넉하게 지낼 수 있었지요. 그 소문을 듣고 이웃 마을에 사는 뺑덕어멈이 찾아왔어요. 심봉사 나리, 아이, 혼자 사시니 쓸쓸하시죠? 앞으로는 제가 밥도 해드리고 빨래도 해드리고 어깨도 주물러 드릴 테니 우리 같이 삽시다. 하지만 뺑덕어멈은 얼마 못 가서 심봉사의 재산을 몽땅 털어먹고 어디론가 달아나 버렸어요. 아이고, 이제 이 캄캄한 세상을 어찌 살아갈꼬. 아이고. 심봉사는 마당에 주저앉아 땅을 치며 울었어요. 어느덧 땅에서는 세월이 삼 년이나 흘렀지만 용궁에서는 겨우 사흘밖에 지나지 않았어요. 용왕은 심청이를 커다란 연꽃송이에 넣어 바다 위로 뛰어보냈어요. 바다 위를 지나던 뱃사람들이 둥둥 떠다니는 아름다운 연꽃송이를 보았어요. 어, 이렇게 큰 연꽃은 태어나서 처음 보네. 아이, 보통 연꽃은 아닌 듯하니 임금님께 갖다 바치세.
뱃사람들은 연꽃송이를 궁궐로 가져갔어요. 임금님은 눈이 휘둥그레져서 말했어요. 연꽃이 어쩌면 이리도 크고 탐스럽단 말이냐. 그때 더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연꽃잎이 스르르 벌어지더니 심청이가 모습을 드러낸 거예요. 연꽃 위에 다소곳이 앉은 모습은 눈부시게 아리따웠어요. 임금님의 가슴이 콩닥콩닥 뛸 만큼이나요. 임금님이 신하들에게 큰 소리로 말했어요. 이 처녀는 하늘이 보내신 게 틀림없소. 그러니 이 처녀를 왕비로 삼을 것이오. 얼마 뒤 궁궐에서 임금님의 결혼식이 열렸어요. 궁궐 안팎이 잔치 분위기로 떠들썩했지요. 임금님은 어찌나 기분이 좋았던지 연꽃을 가져온 뱃사람들에게 큰 상을 내렸어요. 심청이가 왕비가 된 뒤 나라는 참 평화로웠어요. 하지만 심청이의 얼굴에는 늘 근심이 가득했어요. 중전, 무슨 걱정이라도 있소? 속 시원히 말해보구려. 심청이는 그때까지 있었던 일을 모두 털어놓았어요. 그렇다면 지금이라도 종전의 아버님을 찾아야지요. 임금님은 당장 도화동으로 신하를 보냈어요. 하지만 심봉사가 오래전에 마을을 떠났다는 안타까운 소식만 전해들을 수 있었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심청이의 머릿속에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전하, 눈먼 사람들을 위해 큰 잔치를 베풀어 주세요. 그러면 제 아비도 반드시 찾아올 것입니다. 심청이의 말대로 궁궐에서 잔치가 열리자 곳곳에서 눈먼 사람들이 구름같이 모여들었어요. 하지만 심봉사의 모습은 통 보이지 않았어요. 마침내 잔치의 마지막 날이 되었어요. 심청이는 잔치마당을 여기저기 살펴보다가 웬 거지에게 정신없이 달려갔어요.
아이고 아버지, 여태 눈을 못 뜨셨어요. 저예요. 청이, 아버지 딸 청이란 말이에요. 뭐, 뭐, 뭐라고? 죽은 청이가 살아 돌아왔다고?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 내 딸 얼굴 좀 보자. 심봉사는 두 눈을 끔쩍끔쩍했어요. 그러더니 번쩍 눈을 떴어요. 아버지! 어, 아이고 청아! 그 뒤로 심청이는 아버지를 모시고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